할렐루야. 거룩한 주님의 날을 하루 앞둔 토요일 새벽을 맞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입혀주신 영적 에봇에 사랑하는 가족, 친지, 지인과 전도 대상자들의 이름을 새긴 채 기도의 제단 앞으로 모인 성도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의 중보기도를 통해 우리 가정과 집안, 일터와 지역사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신음하는 영혼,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내는 놀라운 기도의 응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은 이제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낸 후에 하나님께 본격적인 제사를 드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행한 특별한, 아주 특별한 행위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것은 모세가 행한 특별한 행위란 바로 기름을 발라서 거룩히 구별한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을 한다. 사람이나 사물이나 기름을 바른다고 하는 것은 종교의식상 다음과 같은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첫째, 기름 바름의 대상을 세속적인 것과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는다 하는 그런 뜻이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기름 받음의 대상에게 신적 권위를 부여한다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사용된 표현도 바로 이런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름을 바름으로 거룩하게 하고 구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것을 그 기름 받음, 기름 바르는 것을 보는 모든 사람에게 확인시켜 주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한번 기름 발라진 그 대상은 영원히 세상적인 일에 사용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본성적으로 악한 자연 상태의 사람이나 아무런 종교적 가치가 없는 사물을 하나님과 관련시켜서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 기름 바름이 필수적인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마이크죠? 그치요? 이거 마이크입니다. 교회에서도 쓸 수 있고 노래방에서도 쓸 수 있고 강연하는 데서 쓸 수 있고 학교나 학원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어떤 물건을 파는 경매장에 가봐도 거기에도 이런 마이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 쓰는 마이크나 교회에서 쓰는 마이크나 똑같은 마이크인데 이게 뭐 거룩한 것이냐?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 앞에서 여기에다가 기름을 바르는 거예요. 근데 그냥 기름이 아니라 참기름, 들기름, 올리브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특별히 제조하여 만든 기름이 있어요. 그 기름을 여기에 바르는 거예요. 그 기름을 바르는 것을 성도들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 물건이 본래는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었다 할지라도 여기에 기름을 바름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저 마이크는 세상적인 물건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일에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섭리를 표, 표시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데만 사용하는 성물이다. 이건 하나님 거다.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의 허락을 받기 전에는 사람의 목적을 따라서 사람이 생각한 대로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렇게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께 드린 것, 이게 기름 바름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우리 사람도 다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이번엔 기름을 이렇게 칠해서 바르는 게 아니라 기름을 붓는 거죠. 기름을 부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구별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거룩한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데 쓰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구약 성경에서 특별한 용어를 그 사람에게 적용하여 부르는데 그런 사람을 갖다가 우리는 메시아라고 부르는 겁니다. 메시아가 우리는 하나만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을 꼼꼼히 잘 읽어보면 구약 성경 안에 등장하는 메시아는 몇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우선 첫 번째가 왕입니다. 왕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 사람이 왕이지만 이 사람은 사람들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말과 행동과 이 사람의 생각과 이 사람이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는 의미로 기름을 붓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왕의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자기 마음대로 백성을 치리하는 겁니까? 통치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자기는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이기 때문에 자기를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나라를 맡겨준 것이기 때문에 나라를 이끌어갈 때, 다스릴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계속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일을 위해서 나라를 다스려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어디 왕들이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안 하는 왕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하나님이 예언자라고 불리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서 같은 기름 부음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왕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왕의 맘대로, 왕의 뜻대로, 왕의 생각대로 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의 의미에 벗어나는 겁니다. 하면서 왕이 잘못된 것을, 혹은 백성들이 잘못된 것을, 혹은 다른 어떠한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들을 예언자가 바로잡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왕이나 예언자는 그렇다 하지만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았는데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돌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고 하나님이 약속한 생명과 복을 주려 한다면 그 백성을 누군가가 돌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또 기름 부은 메시아를 세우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이 바로 제사장인 것입니다. 제사장, 제사장. 그래서 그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를 주관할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에게 교육, 가르침을 주기도 하는 거예요. 음식을 먹을 때 이런 음식은 먹어도 되고 이런 음식은 먹으면 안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 속에서 우리의 피부나 혹은 우리가 사는 어떤 건물의 벽이나 혹은 우리가 접하는 것들의 색깔이 바뀐다든가 그 속이 움푹하게 패인다든가 거기에 털이 나는데 털의 색깔이 달라진다든가, 그러면 이것은 단순한 어루러기인지 아니면 이것이 문둥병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절기를 지킬 때 절기를 어떻게 지켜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지를 교육하고 가르치고 상담하고 이렇게 하는 역할을 제사장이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물이나 생명이 없는 사물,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거 딴 데선 전혀 안 쓰잖아요. 그렇죠? 교회에서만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교회에서 사용하는, 예배에 사용하는 거룩한 물건이다 해서 성물이라고 하지만 딴 데서도 쓰려면 쓸 수 있죠. 십자가 띄고 종만 놓고. 그런데 영적으로 여기에 기름 부음이 있어서 생명이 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것이 되어서 거룩한 성물이 되어 쓰임받는 것, 이게 기름 부음을 통하여서 거룩하게 구별하였다, 혹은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하였다 하는 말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름 부음 혹은 기름 바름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가 이 안에 담겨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것으로 삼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 바라기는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 달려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가족들과 여러분의 집안과 여러분이 알고 지내는 지인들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품게 하신 전도 대상자들 모두 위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름 부음은 목사님만 받는 거 아니냐, 혹은 지방에서 안수 받으시는 장로님만 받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거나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구약시대의 기준이고, 신약시대에 오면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바로 이 기름 부음은 신약시대에 와서는 성령님의 임재, 성령님의 강림, 성령님의 성령 충만이 곧 기름 부음을 뜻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게 되면, 성령을 받게 되면, 그러면 내가 누구의 것이라고 고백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름 바름, 기름 부음과 똑같은 역사가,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제사장을 통해서, 예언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기름 부음을 하셨지만, 신약시대가 되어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는, 승천하신 이후에는 그 기름 부음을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하셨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름 부음, 기름 바름을 통해서 사물이든 사람이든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그리고 거기에 주어지는 특별한 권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신적 권위가 주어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예언자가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지금 이러이러한 어려움에 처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고 묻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제사장에게, 예언자에게, 때로는 다윗과 같은 경우에는 왕에게 직접 응답해 주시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그 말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로 들었다는 겁니다. 신적 권위를 인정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을 따라서 행하였을 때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승리하기도 하고, 고칠 수 없는 병에서 고침받기도 하고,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는 기적의 역사, 하나님이 함께하는 역사가 나타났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도 성령 받음이 똑같은 결과를 가져온다면 우리는 성령 받음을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목사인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할 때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또 때로는 이 성경 안에서 우리가 그냥 눈으로 혹은 휙 읽어가지고는 알 수 없는 더 깊은 의미와 뜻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 책을 꺼내서 보고 주석을 읽고 연구하고, 또 그러면서 성령님의 감동을 통해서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찾고 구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해서 설교 말씀이 전해질 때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나타나는 결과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 머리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뭔가 느끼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성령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성령님의 임재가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시작할 때 성령이 함께하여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나타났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고넬료라고 하는 로마 백부장의 집에 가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돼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베드로 나름대로 얼마나 기도를 하면서 그 말씀 선포하는 자리로 갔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고넬료의 가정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어땠을 것 같아요? 백부장 고넬료의 지인들이 모여있는데, 그 집안 식솔들이 모여있는데 고넬료가 강권하여 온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고넬료가 뭐라고 그랬겠어요? 아유, 아주 훌륭한 철학자를 내가 모셔왔으니까 한번 그 말을 잘 들어보면 우리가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것을 깨닫게 될 거야. 아, 아주 그냥 우리의 생각을 뻥 뚫어줄 그런 이야기를 해주실 거야. 그렇게 말했을까요?
고넬료가 거기 모인 사람들한테 뭐라고 그랬겠습니까? 요즘 우리가 마음이 참 싱숭생숭하고 그런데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그 말씀을 들으면 위로를 얻고 새 힘을 얻고 용기가 생길 거야, 이랬겠어요? 아니에요. 고넬료는 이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청하여 오라 하면서 하나님이 고넬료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 고넬료의 집안과 일가와 친지들과 고넬료가 가까이 지내는 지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 모인 사람들에게 철저하게 준비를 시킨 거예요. 오늘 오셔서 말씀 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터이니 그 사람이 우리 집에 들어올 때 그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 마시오. 그 사람의 말투를 보고 판단하지 마시오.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합니다. 오늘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터이니 한 사람도 우리 집에 왔다가 그냥 갈 생각하지 말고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났을, 만날 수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렇게 준비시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영이 그 자리에 임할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였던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 달려나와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들을 때 그냥 우리가 세상 책 읽듯이 혹은 그냥 우리가 무슨 강연을 듣듯이 그렇게 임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 선포되는 말씀, 우리가 예배 시간에 부르는 찬송 혹은 공중기도 대표하시는 분들의 기도의 내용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반드시 성령 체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강림과 임재와 성령 충만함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갖고 주님 앞에 예배 자리에 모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기름 부음을 받는 거예요. 기름 바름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구별되어 거룩한 존재가 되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신적 권위가 주어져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고, 기도하며 행하는 모든 일이 정말 인간의 머리로 생각할 때에는, 우리의 경험으로 생각할 때에는 불가능한 일인데 기적을 이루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그런 역사를 이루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젯밤에, 어제 저녁 시간에 한 교우 가정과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교우 가정에서 이렇게 하는 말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엄마가 기도만 하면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들이 옆에 있다가 끄떡끄떡 끄떡끄떡 하는 거예요. 그거는 경험을 통해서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경험을 통해서 그런 반응이, 그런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불가능한 것 같아 보이는데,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다 들어주지 않느냐. 목사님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서 기도해 주니까 안 되는 것 같았는데 다 되지 않느냐. 아주 확신을 갖고 어머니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맞다고 끄떡끄떡끄떡, 자기도 경험했다고, 자기도 두 눈으로 지켜봤다고 그렇게 끄떡끄떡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름 바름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행하는 생업이 생명이 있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 제가 하는 이 일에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하는 이 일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하나님의 기름 바르심의 역사를 허락해 주셔서 이 기업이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해주시고 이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소유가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 소유가 되면 누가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신적 권위가 거기에 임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위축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분야가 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소극적으로 우리가 대처하고 있는 것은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손 씻기를 비롯한 개인위생이고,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백신 접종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백 퍼센트 대응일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코로나 아니야. 코로나보다 백 배, 천 배, 만 배 더 강한 무엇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의 신적 권위가 우리에게 함께 하게 되면 코로나를 막아낼 수 있고 코로나를 이길 수 있고 코로나를 물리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과학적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하겠지만, 죄송한 얘기지만 과학이 사실 백 퍼센트입니까? 과학 자체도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과학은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 우리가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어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을 하시지? 이런 일을 하시지? 하는 것들을 인간이 소위 말해서 수식이라고 하는 걸 통해 가지고 확인하는 과정에 있는 게 과학일 뿐이에요. 과학이 뭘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백신을 만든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도우심이 없으면 백신 못 만들어요. 이 나라 코로나에 대해서 대책을 세우고 코로나의 이 상황에서 모든 것을 갖다 통제하고 있는 중대본도 혹은 중대본을 포함하고 있는 국가 사회도 하나님이 돌봐주시지 않으면 그러면 코로나를 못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 때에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신적 권위를 받아서 살아가야 하는 존재임을 분명히 깨달으시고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아야지만이 죽음의 권세, 사망 권세도 이길 수 있고, 성령을 받아야지만이 하나님 주시는 권능을 받아서 우리들의 삶을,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는 모든 것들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새벽 이후에 우리 모두 다 성령을 더욱더 사모하여 성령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